할렐루야. 오월 십삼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하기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오월 십삼일입니다. 아, 화요일 날 맞이했는데 우리 화요일 날 벌써 이제 우리 일 년에 반 가까이 이제 다 가까이 온다는 거 아시죠? 화요일 날에 하루 또 중보하고 전도하는 시간이 매우 소중하다. 아, 지나가 버리면 과거가 되지만 기회는 상실하는 겁니다. 기회는 지금인 것밖에 없어요. 지금, now, 아니요, present입니다. 현재. 선물을 선물로 누릴 줄 아는 복된 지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질문 던진 장면입니다. 아, 어떤 질문 던졌습니까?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자, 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거기는 이른바 다양한 신전들을 모신 이른바 팬테이즘이 있는 만신전이 있는 지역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각 지역과 마을마다 토속신들을 다 갖다 뭐 한 곳에 모아놓고 한꺼번에 절을 해야 어떤 신도 빠지지 않고 다 제사를 받고 서운하지 않게 자기들에게 화를 또 주지 않고 복을 줄 거라 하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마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래서 이, 이 판테온이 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판테온이나 만신전이라는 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 가운데 딱 서서 열두 제자 가운데서 이제 제자들 가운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아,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인자는 아, 본인은 당신을 가리킵니다. 누구라고 하느냐 했더니 제자들 중에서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른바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을 고백하고 있어요. 더러는 세례 요한. 세례 요한 이미 죽었습니다.
아, 세례요한은 어, 쿰란 공동체 아주 그 세례요한의 세례터의 요단강 밑에 있죠. 거기서 굴 속에서 또 동굴 속에서 기도하며 성경 보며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렸던 아주 예수님과 흡사한 인물이었죠. 근데 그 세례요한은 분명한 것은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면서 여인이 낳은 아들 중에 가장 큰 아이라는 것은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예언하는 선지자라는 의미로 가장 크다는 겁니다. 세례요한 아니죠. 더러는 엘리야. 이 엘리야란 말은 꽤나 마지막 십자가에서도 예수님이 엘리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가 기적을 행할 때 엘리야의 기적, 엘리사의 기적, 그들 머릿속에 굉장히 강렬하게 남아있는 유대의 영웅 중에 하나죠. 아니요, 이들은 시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쓰인 도구일 뿐이지 예수님이 이런 인간적 선지자가 아닙니다. 어떤 이는 예레미야. 자, 그럴 때 주님은 이제 이런 얘기를 다 가슴에 품고 제자들에게 던지는 겁니다. 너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면 했을 때 여기 십육 절에 그 유명한 시몬 베드로의 대답이 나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 하, 여기서 그리스도란 말, 기름 부음 받은 자, 이게 여러분 이 메시아, 히브리어는 메시아고 에, 헬라어로는 에, 그리스도는 에, 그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는 거죠. 기름 부음 받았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지칭하는 성경의 표현으로 분명한 아주 전능자를 표현한 얘기죠. 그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부활할 걸 예고하는 이름이에요. 베드로가 이걸 언제 배웠고 언제 알았을까요? 아마 이때 성령께서 그에게 지혜의 눈을 열어 영적인 세계를 보게 했다고 보여집니다. 십칠 절에 예수님이 그랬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자, 이런 게 복입니다. 진리를 진리로 깨닫는 게 복이고, 예수님이 누군가를 아는 게 복이고, 오늘 이 땅에서 천국이 있는 걸 복이고, 지상은 영원하지 않고 천국이 영원하다는 걸 아는 게 복이고, 인생은 유한하고 지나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높고 낮고 많이 갖고 적게 갖고 이런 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영원한 본질을 따라가는 게 복이고, 이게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조화를 이루는 게 복이다. 내가 복이 있도다. 그래서 너 육신적으로는 이 말이 내게 나올 리는 없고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구약적으로 성령이 임했다고 봐요. 구약의 성령님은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신약의 성령님은 in us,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도 성령이 일하시는데 외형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기름을 붓는데 순간적으로 베드로의 눈을 열고 귀를 열고 지각을 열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주 신앙 고백의 완전한 고백이죠. 그럴 때 우리 주님이 십팔 절 말씀에 앞으로 엄청난 얘기를 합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반석은 페트라, 베드로가 반석인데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카톨릭은 여기에 주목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인정하고 베드로 성당을 크게 지어서 엄청난 아마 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진정한 의미인가 하고 추측했는데 그 다음이 의미입니다. 베드로같이 여러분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에게 그게 반석이 되겠습니까? 네? 그 반석이란 말하는 베드로의 그 스스로의 어떤 면에서 보면 의리마저도 무너뜨린 자가 무슨 반석이 되겠습니까? 여기 십구 절을 말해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여기 천국 열쇠는 뭐게요? 그리스도입니다. 천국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가리켜요. 쉽게 말하면 복음의 핵심을 가리킵니다. 이 복음으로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베드로의 후예들로서 천국 열쇠를 하나씩 쥐고 있습니다. 그의 천국 열쇠가 무엇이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가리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묻고 내 이름으로 풀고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이게 천국의 문을 여는 엄청난 열쇠예요. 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응답의 이름 예수, 회복의 이름 예수, 소망의 이름 예수. 그 이름을 활용하셔야죠. 네? 이것을 베드로에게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데 천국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 열쇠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것은 열쇠는 딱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딱 맞추어 하나님이 보내신 거죠. 그래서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리스도인 것을, 내가 죽고 부활할 자인 것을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으니 이 땅의 천국 백성들에게 천국 복음을 다 증거한 다음에 막판에 우리가 공생애 삼 년 만에 나는 결정적인 복음을 너에게 보여줄 거다. 내가 죽고 부활한 것이다. 이 부활의 복음이 이제 베드로로 입을 통하여 선포되고 스데반의 입을 통하여도 선포되고 제자들 입을 통하여 선포되면서 하늘 문이 쩍쩍 열리는 겁니다. 천국 열쇠 가졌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이름이요, 능력의 이름이요, 축복의 이름이요, 오늘도 응답의 이름인 그리스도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이름으로 천국 문을 엽니다. 주여, 이 땅에 있지만 천국을 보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